미안해 솔직하지 못한 내가 지금 이 순간이 꿈이라면. 안녕하세요, 나리쓰입니다. 오늘은 옛날 생각이 나는 만화영화 세일러문을 그려봤어요. 이렇게요. 너무 쉽게 누구나 따라 그릴 수 있어요. 같이 그려요 우리. 우선 달을 그리기 위해서 큰 원을 그려주었습니다. 큰 원을 그릴 수 있는 거 어떤 거든 괜찮아요. 이렇게 동그랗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세일러문의 그림자를 그렸어요. 지우개로 살짝 지워줬습니다. 하얀색 크레파스로 달 전체를 칠해줬어요. 남색으로 밤하늘을 과감히 막 칠해주세요. 그리고 밝은 군청색으로 남색이 남기고 간 하얀 부분을 칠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색이 섞이면서 메꿔지더라고요. 달빛이 비추니까 밝아야겠죠? 이렇게 달의 둘레를 밝게 칠해주세요.
이 작업은 크레파스똥을 털어내는 작업입니다. 아무나 따라하셔도 됩니다.
파란색과 보라색으로 하얀 부분을 한 번 더 메꿔줬어요. 밝은 노란색으로 달의 패인 부분을 이렇게 칠해주세요.
아이고,
이건 이렇게 스크래처로 살살 긁어주면 돼요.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하늘색으로도 이렇게 그려주시고 하얀색으로 패인 부분이 부드럽게 보이게 그려주세요. 이제 검은색으로 이렇게 밤하늘의 가장자리를 칠해주세요. 검은색 쓰는 거에 겁먹지 마세요. 손이 가는 대로 느낌대로 칠해주세요. 보라색과 파란색으로 검은색을 문질러 줄게요. 저는 그림자를 진하게 그리고 싶어서 검은색 아크릴 물감을 썼어요. 아크릴 물감이 없고 꺼내기 귀찮으시면 검은색 크레파스로 그려도 괜찮아요. 색연필도 괜찮아요. 거의 완성이 돼가네요. 이제 별을 그려줄 건데 정말 쉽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가려주시고 칫솔과 하얀 물감을 준비해주세요. 그냥 이렇게 손가락과 칫솔로 하얀 물감을 뿌려주세요. 참 쉽죠?
짠! 완성입니다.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